야, 친구랑 만났다. <laughs> 근데 걔네들 일어났어? 진짜? 일어났을까?
전화해보지 뭐. 나 일단 건너.
아니, 안 일어났으면 어떡하지?
걷고 가는 거지.
아니, 근데 이게 원래는 7시 반이라고 했지만 <laughs> 7시 반에 만나자 이러면 8시거든, 걔네는.
이게 항상 그냥 비슷한 거야.
아, 몰라.
초등학교 독서 만날 때도 일부러 일찍 만나는 거거든?
일단 전화해, 일단 전화해. 만났다. 저기 지각생 오네. 아니, 이게 어떻게 다 해상 투표 중인데.
뛰어가세요, 여러분들. 걸어가세요. 뛰어.
뛰지 말아주세요. 뛰지 말아주세요.
아, 뛰지 말라니까 뭐해?
아, 니가 뛰어! 아니.
어디야?
야, 저기 사람들 따라가자. 야, 여기 끝에. 와, 줄 미친 거 이거.
A few moments later.
지금 다리 상태 어떠세요?
네, 괜찮아요.
다리 안 괜찮아 보이시는데요?
앉을 거야, 이제.
몇 분 더 기다려야 되지? 다음은 찻잔.
천국을 보여주겠도다.
어머나.
잠시만 눌렀다가 떼주시면 수월하게 올라갑니다.
난 쫄보니까 가운데 탈게, 얘들아. 잘 있어. 잘 가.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니, 어떻게 끝에 탈 수 있지? 나 끝에 진짜 절대 못 타겠는데. 넌 나랑, 너는 확정이야. 넌 나랑 가운데야.
아예 맨 가운데?
아.
아, 미친 새끼.
나는 늘 여기 올 때마다 맨 가운데를 탔어. 미안한데. 왜 이러? 에. 저거 진짜 다시는 안 탈 것 같아. 저 너무 어지러워. 와. 야, 니네 저거 어떻게 두 번 탔어, 진짜?
존나 어지러워.
나 진짜 지금 숨을 못 쉬겠어.
터지는 것도 아니고.
맛있나요?
좀만 더 날아가자.
나도. 나도. 맛있으세요?
존나 하자, 스키장 가서. 아니.
맛있으세요?
네.
아니, 나 지금, 나 살면서 놀이공원 와서 이렇게 지친 적 처음이야. 와, 진짜 늙긴 늙었나 봐. 아, 미친 것 같아.
어딜 봐도 아니야, 이게.
마리띠. 귀여워.
잘 모르겠어.
귀엽잖아.
아, 진짜.
방망이 있어, 방망이. 너 좋아하는 거. 저만이 전용. 아, 개웃기네. 과연 저 새끼 이거 귀엽다. 이거 학교에서 들고 다니기 딱 좋게 생겼다. 야야야, 이거 보면 보이잖아. 이게 뭐 하는 거야? 뱀이다. 아니, 뱀이야. 썼는데 누가 사가지고? 뭐? 뭐 할래 이제? 몰라, 다시 안으로 들어가자.
잘 꾸며놨다. 비행기 발명을 모티브인가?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이게 마지막 놀이기구? 이거 타고 가자. 사진 찍고 가자.
이거 타면 슬슬.
입니다. 앞에 있는 승마의 안내에 따라 안쪽부터 빈자리 없이 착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안쪽부터 빈자리 없이 착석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특정 좌석 1인분에게 따라서 탑승하실 수 있으나 이로 인한 좌석 선택 및 변경은 불가능한 점 안내 말씀드립니다. 플라이웨이트 시작과 동시에 바닥이 사라집니다. 가지고 소모제품은 바닥이나 옆좌석이 아닌 무릎 위에 올려두고 탑승해주세요.
웨이.
네, 착석하시면 벨트 오른쪽에 있어요.
얘들아. 저기요?
왼쪽으로 당겨서 착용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집 간다. 끝났다. 집 간다. <laughs> 드디어. 아, 힘들었지만 재밌었다. 근데 우리 뽑긴 했어, 솔직히. <laughs> 뽑을 만큼 뽑았어. 어.